안녕하세요. 세상에 나쁜 윤곽은 없다. 윤곽 조련사 휴먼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오하영 원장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윤곽 삼 종 수술 중 하나인 얼굴의 라인을 결정하는 앞턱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윤곽 삼 종 수술 마지막 편 광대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대 축소 수술이란 상악의 광대 부위가 돌출되어 있을 때 이를 줄여주는 수술로, 보통 광대는 앞광대, 사십오 도 광대, 옆광대, 뒷광대로 구분을 지을 수 있고, 뭐 의학용어로는 광대의 body와 아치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광대가 돌출되어 보이면 인상이 강해 보이거나 얼굴의 폭이 넓어 보여 얼굴의 여백이 많이 보이게 됩니다. 그로 인해 얼굴이 커 보이고 반대로 눈과 코도 작아 보이게 만드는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광대 축소 수술은 그중 가장 문제가 되는 사십오 도 광대와 옆광대를 줄여주기 위한 수술로, 이 부위를 포함하게끔 뼈를 절골하고 이 절골한 뼈를 안으로 밀어 넣어놓고 새롭게 고정해주는 뼈의 재배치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휴먼 수술 방법은 앞광대, 사십오 도 광대, 옆광대, 뒷광대마다 각 부위를 모두 줄일 수 있다면 정말 좋겠지만, 광대 축소 수술은 특히 사십오 도 광대와 옆광대를 줄여주는 수술입니다. 절골 방법은 입안 절개를 통해 사십오 도 광대를 포함한 광대의 body 부위를 L자 형태로 자르게 되고, 구렛나루 부위의 피부 절개를 통해 옆광대와 뒷광대가 만나는 부위를 사선 형태로 자르게 됩니다. 이렇게 사선 형태로 자르는 이유는 뼈의 접촉 면적을 늘려주기 위해서 진행하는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 이동해야 하는 양이나 뼈의 크기에 따라 뼈의 절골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고 일부 뼈의 제거, 뼈 삭제를 병행해서 진행하기도 합니다. 절골하는 양, 이동 방향 등 수술 방법은 다르지만 중요한 것은 개개인의 얼굴형과 전체적인 얼굴과 광대의 조화를 생각하며 가장 필요한 부위를 포함해 자르고 잘 재배치하고 잘 고정하는 게 모든 광대 수술의 핵심입니다. 광대 수술은 사각턱 수술과 달리 뼈를 잘라 제거하는 수술이 아니고 재배치하여 고정해주는 수술로 절골과 재배치 못지않게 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틈이 최소한으로 발생하고 추후에 불유합이 생기지 않도록 광대의 body 부분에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의 티타늄 나사와 옆광대 부위에 두 개의 나사를 이용해 견고한 고정을 시행합니다. 또한 계단식 변형, 뼈를 이동하게 되면 기존 뼈의 위치와 새로 옮겨진 뼈 사이에 계단식 단차가 생기게 되는데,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 적절한 뼈 갈기라든지 뒷광대의 경우에는 뼈 깎기 등을 하여 이러한 계단식 변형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합니다. 휴먼 광대 수술을 해야 하는 환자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사십오 도 측면에서 봤을 때 얼굴이 돌출된 경우, 옆광대의 돌출로 인해서 광대 아래쪽이 움푹 패여들어 그늘져 보이는 경우, 튀어나온 광대로 정면에서 보면 얼굴형이 울퉁불퉁해 보이는 경우, 얼굴의 폭, 특히 중안면이 넓어 보이는 경우 이러한 광대 축소 수술을 통해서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휴먼 부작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흔하게 말씀드릴 수 있고 환자분들도 많이 걱정하시는 것이 바로 피부 처짐입니다. 이러한 볼처짐은 뼈에 이동하는 거나 뼈의 볼륨이 줄어들며 생길 수 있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추후에 지방 흡입이라든지 리프팅 같은 시술을 통해 함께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부작용으로 불유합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불유합이란 절개, 절골에서 고정시킨 뼈가 붙지 않는 것으로 뼈가 얇거나 뭐 교근이 강해서 근육을 뼈를 잡고 잡아당긴다라든지 이러한 케이스에 있을 때 잘 생길 수 있는데 씨티와 엑스레이로 확인한 후에 수술을 결정하고 튼튼하고 정확한 위치에 고정을 하면 불유합을 최소화시킬 수 있겠습니다. 비대칭도 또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수술 전 광대의 비대칭은 사실 백 퍼센트 교정되기는 사실 어렵습니다. 수술 후에 부기 때문에 더 심해 보일 수 있지만 부기가 빠지면 예전보다는 비대칭이 개선될 수 있겠습니다. 어, 수술 후에 두통을 호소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측두근의 압박이 가해지고 혈관이 눌려 혈류 장애가 생길 수 있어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보통 부기가 빠지는 일, 이 주 정도 후면 두통은 많이 사라지게 됩니다. 또한 감각이 없고 찌릿한 느낌도 들 수 있습니다. 광대 수술 시 피부를 박리할 때 신경이 늘어나거나 뼈가 당겨졌을 때 일시적인 감각 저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신경이 완벽하게 손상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호전되는 경우가 많으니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또한 고정한 나사가 만져지는 경우 사람에 따라 고정하는 위치가 좀 다를 수 있는데 행여 만져지는 위치에 고정이 돼 있더라도 고정을 포기하거나 고정을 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러한 견고한 고정은 초반에 만져질 수 있다는 것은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부기가 가라앉고 하게 되면 이렇게 만져지는 나사들도 덜 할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휴먼,
광대 수술할 때 주의할 점은 아무래도 광대라는 수술 부위가 눈에서 가까운 부위이기 때문에 다른 부위보다 더 과장되어 보일 수 있습니다. 씨티나 엑스레이를 통해서 정확하게 수술이 필요한 부위가 어딘지 파악하여 상담 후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퀵광대는 기존에 알고 있던 오리지널 광대 수술법에 비해 좀 간단하게 광대를 일부만 절제하여 뼈를 부러뜨리는 느낌의 수술 방법으로서 불유합의 가능성이 높고 확실한 효과를 보기가 어려워 진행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뼈가 얇을수록 사중, 삼중 고정을 단단하게 하고 견고하게 하여 이러한 불유합을 예방을 해야 되겠습니다.
휴먼.
오늘은 윤곽 삼 종 수술 중에 하나인 광대 수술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느 윤곽 수술이나 마찬가지겠지만 그 중에서 특히 광대 수술 같은 경우에는 의사의 실력에 의해 많이 좌우되는 수술입니다. 윤곽을 전문적으로 하는 원장님과 충분히 상담하고 수술 계획을 하여 사후 관리가 철저하고 다양한 병원을 선택하여 수술하시면 안전하고 만족도 높은 수술을 진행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윤곽수술에 대한 나만 알고 싶은 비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휴먼.